유월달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그래서 유월 한 달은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수고한 이들의 수고를 기억하고 새로운 각오를 하는 그런 날이 돼야 될 것입니다. 아, 우리 오늘 보면은 너무 좋은 일들이 우리나라에 많아요. 우리가 일천일 기도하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자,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자, 코로나의 희생자가 없도록 기도하자, 이렇게 해서 기도를 했는데 복지도 더 성장하도록 위해서 기도하자. 어제 저녁에 하나하나 따져봤더니 거진 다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오늘 영원한 즐거움에 속한 여러분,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옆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합니다. 할렐루야. 참 감사해요. 제가 과거에 여러 총회를 가보면 훌륭한 목사님들이 격려사를 하든지 축사를 하시든지 설교를 하면 특징이 하나 있어요. 축사를 하시라고 했는데도 꼭 성경을 읽고 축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젊었을 때는 왜 저러니, 왜 저렇게 하실까 궁금했는데 이제 이해가 됐어요. 뭐 벌써 이해가 됐지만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건데, 모든 환경을 성경으로 설명한다. 모든 축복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다. 그 사상이 그 어르신들 속에 꽉 차 있으니까 뭐 사십 년 목회를 해도 교인 성도들에게 존경받고 삼십 년 해도 존경을 받고 변함없이 가는 모습을 봤어요. 그런데 모든 사건을 성경으로 설명을 하고 성경으로 이해를 하면 그 모든 것을 백 년 아니야 천 년이 지나도 그 판단은 옳은 판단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그렇고 사도행전에 보면 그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버렸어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그 일로 통하여 자살해서 죽어버렸습니다. 그럴 때 제자들이 모여서 이 가룟 유다 자리를 회복해야 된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사람을 세우고 제비 뽑아 세웠는데 맛디아라는 사람을 세웠어요. 그 열두 명이 됐습니다. 그 열두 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이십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의 영이 거기에 임해가지고 백이십 명이 그 유대인들 가운데 바벨론으로 또 여러 곳으로 포로로 잡혀간 이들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그들의 언어로 들을 수 있도록 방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각 세계에 흩어졌던 이들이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 오순절의 역사를 보면서 깜짝 놀랍니다. 야, 우리들의 언어로 듣는다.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이라도 미국에 가서 오래 되면은 한국말 모르는 사람이 있잖아요. 중국에 가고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날 말은 막 방언을 하는데 여러 나라에 모여왔는데 자기 나라의 방언으로 신비한 소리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반응을 성경에 보면은 야, 대단하다. 얼마나 성령이 강하게 임하든지 막. 그러니 어떤 사람이 말합니다. 야, 쇠술에 취했다. 그러면서 막 조롱하는 거예요. 세상 말로 미쳤다, 미쳤어. 저 완전히 미쳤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될 때 그냥 놔두면은 그들의 말대로 백이십 명의 성도가 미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베드로가 그 가운데 일어나 가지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미친 게 아닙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세에 이런 영으로 성령으로 부어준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그렇습니다 라고 쭉 얘기를 하니까 그들이 성경을 다시 한번 율법으로 돌아가면서 요엘서를 보면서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런데 가만히 보면 뭐 베드로가 요엘서를 인용해서 한 게 아니라 베드로가 그렇게 말한 것을 누가가 기록을 하면서 아, 베드로가 말한 것이 바로 요엘 선지자가 얘기한 거하고 같구나, 이런 거예요. 베드로의 설교가 요엘 선지자의 예언하고 같다고 하는 것을 성경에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몇천 년 전의 성령의 역사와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와 동질이라는 거죠. 동질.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삼십 년 뭐 전에 쓴 책하고 지금 목사님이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왜 똑같을 수밖에 없는 것이, 그때도 성령의 역사고 지금도 성령의 역사니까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머리에서 나오는 거는 시대적으로 바뀌어요. 공부를 많이 하면 마약 그만큼 바뀌고 잘못된 사람 만나면 이상하게 잘못되고 그러지만은 성령의 역사로 오는 거는 변함이 없단 말이에요.